황영웅의 공영방송 진출을 기원하는 목소리들 일 편. 황영웅에게 보내는 어떤 팬의 마음. 영웅씨에게 이 편지를 잠깐이라도 혼자 숨 고를 시간이 있을 때 읽어주셨으면 합니다. 사실 무슨 말을 먼저 해야 할지 많이 망설였습니다. 위로가 될까봐, 부담이 될까봐. 그래서 가장 솔직한 말부터 적어봅니다. 우리는 당신이 완벽해서 기다린 게 아닙니다. 당신이 쓰러졌을 때 돌아서지 않았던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노래를 들으며 우리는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노래로 자기 삶을 버텨온 사람이구나. 살다 보면 누구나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시간을 지나옵니다. 당신도 그 시간을 혼자 견뎌온 것뿐이라고 우리는 믿었습니다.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조용히 하지만 사라지지 않고 오늘도 내일도 다시 꿋꿋이 무대에 오르며 그런 모습에 괜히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그리고 더 걱정됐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실력보다 당신이 다시 노래해준다는 사실이 더 고맙습니다. 이제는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당신이 당신의 속도로 노래해주시면 됩니다. 영웅씨, 무대는 당신을 시험하는 곳이 아니라 당신이 다시 숨쉬는 자리였으면 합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 늘 같은 마음으로 있겠습니다. 노래가 끝나도 조명이 꺼져도 다시 와줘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시 노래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당신을 기다려온 사람으로부터. 이 편. 황영웅에게 보내는 어떤 팬의 응원의 목소리. 우리는 너무 많은 사람을 너무 빨리 떠나보냈습니다. 우리는 이 나이가 되면 알게 됩니다. 사람이 완벽해서 살아남는 게 아니라는 걸. 젊은 날엔 실수 하나가 세상의 끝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세월을 지나보니 실수는 누구나 하더군요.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었느냐, 아니면 등을 돌렸느냐. 황영웅이라는 젊은 가수를 보며 많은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의 노래엔 사연이 있어. 맞습니다. 기교보다 사연이 먼저 들리는 목소리. 그건 살아본 사람만 낼 수 있는 소리입니다. 우리는 자식 키우며 다 겪어보지 않았습니까? 말 한마디에 아이 마음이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요즘은 너무 많은 말이 너무 빠르게 사람을 몰아세웁니다. 설명할 틈도 돌아볼 시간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사람은 몰아세운다고 나아지지 않는다는 걸. 황영웅이 다 잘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저 사람 하나를 완전히 밀어내기 전에 한 번쯤은 숨 돌릴 자리를 줘도 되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너무 많은 젊은이들을 후회 속에서 보내왔습니다. 그땐 왜 그렇게 냉정했을까? 노년이 되어 가장 아픈 건 그 후회 아닙니까? 노래 한 곡이 삶을 바꾼 적 있으십니까? 우리는 그런 시대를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그의 노래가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버티게 했고 누군가에게는 밤을 넘기게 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완전히 지워질 이유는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용서를 말할 나이입니다. 처벌이 아니라 기회를 말할 나이입니다. 사람 하나를 끝내는데 동의하기보다는 사람 하나를 살려두는 쪽에 손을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그게 우리가 세월을 지나며 얻은 지혜이니까요. 완벽해서가 아니라 다시 살아볼 수 있게 그 정도의 자리는 남겨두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세상을 보고 싶어 여기까지 살아온 거니까요. 삼 편. 황영웅을 응원하는 어떤 노년의 팬의 마음. 그의 노래가 우리 아들 같아서요. 나는 그 애를 직접 만난 적은 없습니다. 사진 속에서만 봤습니다. 하지만 노래를 들으면 이상하게도 내 아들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내 아들도 말수가 적었습니다. 잘못을 해도 변명부터 하지 않았고 울고 싶을 때도 참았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혼자서 아파했습니다. 황영웅이라는 그 젊은이를 보며 나는 자꾸만 내 아들이 겹쳐졌습니다. 아무도 들어주지 않을 때 혼자서 견디던 그 아이 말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미 다 끝난 사람이라고. 다시 나오면 안 된다고. 하지만 나는 묻고 싶었습니다. 그 말이 사람 하나를 얼마나 오래 살지 못하게 하는지 알고는 계신지요. 나도 자식 키우며 수없이 후회했습니다. 그때 한 번만 더 안아줄 걸. 그때 한 번만 더 믿어줄 걸. 그 한 번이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 황영웅의 노래를 들을 때 나는 자꾸 눈을 감게 됩니다. 가사가 아니라 숨소리 때문입니다. 그 숨이 너무 아파서 차마 똑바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젊은 날의 아이들은 잘못보다 상처를 먼저 안고 삽니다. 그걸 어른들이 너무 늦게 알아차립니다. 나는 그 애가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괜찮다. 살아도 된다. 그 말 한마디가 어떤 아이에게는 평생을 버티게 합니다. 사람들은 용서를 말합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넘어지면 먼저 묻습니다. 많이 다쳤니? 황영웅이 다시 무대에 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다시 숨을 쉴 수는 있어야 합니다. 사람은 숨이 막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노년의 팬으로서 부탁드립니다. 아니요, 어머니로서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너무 쉽게 젊은 사람 하나를 끝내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의 노래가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 애가 내 아들 같아서입니다. 언젠가 그 애가 다시 웃을 수 있다면 나는 조용히 티비 앞에서 손을 모을 겁니다. 그래, 살아있어서 고맙다. 그 말 하나면 충분합니다. 사 편. 황영웅을 응원하는 어떤 팬의 마음. 황영웅, 한 사람의 시간을 들어주십시오. 그는 사라진 게 아닙니다. 도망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침묵은 죄다. 하지만 모든 침묵이 변명은 아닙니다.
어떤 침묵은 살아남기 위한 마지막 선택입니다. 황영웅은 말을 잃었습니다. 말을 하면 또 상처가 될까봐 입을 닫았습니다. 노래하던 사람이 노래를 못한다는 건 숨 쉬던 사람이 숨을 참는 것과 같습니다. 밤이 오면 그는 불을 끄지 못했습니다. 눈을 감으면 사람들의 말이 더 크게 들렸기 때문입니다. 왜 아직도 버티냐고, 왜 다시 나오려 하냐고. 그 질문 앞에서 그는 매번 자기 자신에게 먼저 물었습니다. 나는 다시 살아도 되는 사람일까? 이 이야기는 그의 과거를 지우자는 말이 아닙니다. 상처받은 마음을 가볍게 넘기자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이 질문 하나만 남겨두고 싶습니다. 잘못한 사람은 영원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야 합니까? 우리는 모두 실수보다 더 긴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 실수 하나가 인생 전부가 되어버립니다. 황영웅은 박수를 구걸하지 않습니다. 무대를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가 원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다시 시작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틈. 아이에게 손을 내밀지 않더라도 일어나 봐라고 말해줄 수는 있지 않습니까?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려냅니다. 그의 노래는 변명이 아닙니다. 고백입니다. 말로 하면 핑계가 되는 세상에서 그에게 남은 유일한 언어였습니다. 우리는 그를 당장 사랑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완전히 등을 돌리기 전에 잠시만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혹시 모릅니다. 그 노래 속에서 우리가 미워했던 사람이 아니라 우리와 너무 닮은 한 사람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는 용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끝나지 않았다는 가능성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황영웅이라는 이름이 다시 빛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한 사람으로서 숨 쉴 수 있게만 해주십시오. 그 선택이 그를 살리는 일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사람다워지는 일이기를 바랍니다. 오 편 황영웅 가수를 살려주십시오. 침묵 속에서 무너진 한 사람을 위한 눈물의 호소. 그의 이름은 지금도 많은 사람에게 논란의 이름으로 먼저 떠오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이야기는 무대 위의 황영웅이 아니라 무대에서 내려온 한 사람의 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황영웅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방송에서도 무대에서도 사람들의 일상에서도. 그러나 그는 도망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아파 고개를 들 수 없었고 말 한마디가 또 다른 상처가 될까봐 입을 닫고 있었을 뿐입니다. 노래하던 사람에게 침묵은 숨을 참는 것과 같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연예인이니까 감당해야지. 공인이니까 버텨야지. 그러나 사람의 마음은 직업에 따라 단단해지지 않습니다.
비난의 말은 벽을 치고 돌아와 그 사람의 방 안까지 들어옵니다. 밤이 되면 불을 끄지 못하고 휴대폰을 뒤집어 놓고도 진동이 울리는 것 같은 착각에 잠에서 깹니다. 그 시간 속에서 그는 자신을 수없이 묻고 또 묻습니다. 나는 다시 노래해도 되는 사람일까? 이 호소는 그의 과거를 미화하지 않습니다. 잘못이 없었다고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상처받은 분들의 마음이 가볍다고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 질문만은 드리고 싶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시간 속에서 무너지고 침묵으로 견뎌낸 사람에게 우리는 어디까지의 벌을 원하고 있는가? 황영웅은 당장 공중파 방송 무대에 서게 해달라고 외치지 않습니다. 그가 원하는 것은 환호도 아니고 면죄도 아닙니다. 그가 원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다시 시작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여지. 마치 넘어진 아이에게 손을 내밀지 않더라도 일어나 볼 수는 있지 않겠니라고 말해주는 것처럼 그의 노래는 자신을 합리화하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노래는 그가 유일하게 자신을 설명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 말로 하면 변명이 되고 침묵하면 죄가 되는 세상에서 그에게 남은 유일한 통로가 노래였을 뿐입니다. 그 노래를 다시 듣는다는 건 그를 용서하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그가 변했는지를 들어보겠다는 선택입니다. 부디 억지로 이해해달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용서가 안 된다면 그 마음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다만 완전히 문을 닫기 전에 잠시만 멈춰서서 이 질문 하나만 가슴에 올려봐 주십시오. 나 역시 다시 기회를 바라본 적이 없는가? 그를 다시 사랑해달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를 무조건 받아달라는 말도 아닙니다. 그저 돌을 들기 전, 눈을 돌리기 전 아주 잠깐만 생각해 주십시오. 사람은 한 번의 실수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를 다시 세워주는 순간 사실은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사람답게 서게 된다는 것을. 그는 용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끝나지 않았다는 가능성만을 조용히 바라보고 있을 뿐입니다. 황영웅이라는 이름이 다시 빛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한 사람으로서 숨 쉴 수 있게만 해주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인간적인 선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육 편 황영웅 가수를 살리는 대국민 호소. 조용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글은 누군가의 편을 들기 위한 외침이 아니라 함께 생각해보자는 제안입니다. 황영웅이라는 가수의 복귀를 두고 찬성과 반대의 목소리가 엇갈리는 지금 그 어느 쪽도 가볍게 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의 복귀를 불편해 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존중합니다. 공인이라면 더 엄격해야 하지 않나. 상처받은 사람이 있는데 너무 쉽게 돌아오는 것 아닌가. 사회적 책임을 생각해야 한다. 이 질문들은 정당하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그 어떤 호소도 이 물음들을 무시한 채 설득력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호소는 과거를 없던 일로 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잘못을 덮어달라는 요구도 아닙니다. 오히려 질문은 이것입니다. 잘못 이후의 시간을 어디까지 지켜볼 수 있는가? 사회는 처벌의 기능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회복의 기능이 함께 작동할 때 비로소 건강해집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단 하나의 장면으로 고정시키는 일은 누구에게나 두려운 일입니다. 황영웅이라는 가수도 찬란한 무대 위의 사람만은 아니었고 실수 없는 상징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노래로 위로를 건넸던 사람이며 침묵 속에서 시간을 보낸 사람이고 비난을 감수하며 스스로를 돌아본 사람이기도 합니다. 사람을 평가할 때 우리는 종종 과거만 봅니다. 그러나 사회는 과거와 현재를 함께 보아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반대하시는 분들이 가장 우려하는 지점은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왜 저 사람에게만 기회를 주는가? 여기서 중요한 구분이 필요합니다. 기회는 무조건적인 복귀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특혜는 아무 검증 없이 용서받는 것입니다. 이 호소가 말하는 것은 조건 없는 복귀가 아니라 조건 있는 지켜봄입니다. 반성의 태도, 책임에 대한 인식, 공인으로서의 조심스러운 행보. 이 모든 것은 대중의 눈앞에서 검증받아야 할 문제입니다. 황영웅의 복귀 문제는 누군가를 유죄무죄로 가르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사회가 될 것인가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실수한 사람에게 영원한 퇴장을 요구하는 사회인지 아니면 변화를 조건으로 다시 설 기회를 허락하는 사회인지 어느 쪽이 정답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선택의 무게는 모두가 함께 나누어져야 합니다. 황영웅의 노래를 다시 듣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과거를 모두 승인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노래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지, 그 목소리가 지금의 그 사람과 일치하는지 조용히 확인해 보겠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만약 그 노래가 더 이상 공감을 얻지 못한다면 대중은 자연스럽게 등을 돌릴 것입니다. 그 판단권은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 없습니다. 부디 분노로 판단하지 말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동시에 상처를 가볍게 여기지도 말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황영웅이라는 이름을 둘러싼 논란은 한 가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회복 능력을 시험하는 질문이 되었습니다. 노래는 사람을 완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변했는지를 확인할 기회는 줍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박수를 치는 것도 돌을 던지는 것도 아닐지 모릅니다. 그저 조금 떨어진 자리에서 조용히 지켜보는 용기일지도 모릅니다. 칠 편 황영웅 가수를 살리는 대국민 호소. 조용한 밤 라디오에서 한 곡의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그 노래는 누군가를 이기기 위해 불린 노래도 아니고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해 부른 노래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삶에 지친 사람의 어깨를 조심스럽게 토닥이듯 다가오는 목소리였습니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 가수 황영웅이었습니다. 황영웅의 노래는 번쩍이는 조명 아래에서만 빛나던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요양원 병실에서 야간 근무를 마친 택시 안에서 혼자 밥을 먹는 노인의 저녁 식탁 위에서 그의 노래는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존재였습니다. 그의 음성은 화려한 불꽃이 아니라 겨울밤 꺼지지 않는 난롯불과 같았습니다. 크게 소리내지 않아도 사람을 살게 하는 온기였습니다. 이 세상에 흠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은 젊고 미숙하고 때로는 어리석어서 넘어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졌느냐가 아니라 그 이후 어떤 자세로 서 있는가입니다. 황영웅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침묵 뒤에 숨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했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얼마나 무거운지 배웠습니다. 그는 무너진 자리에서 노래를 내려놓고 도망치는 대신 침묵 속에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 선택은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실수한 사람에게 너무 빠르게 돌을 듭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돌을 던져 사람 하나를 완전히 매장하는 사회와 손을 내밀어 사람 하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사회 중 어느 쪽이 더 성숙한 사회입니까? 황영웅을 살린다는 것은 단지 한 가수를 복귀시키는 일이 아닙니다. 반성한 사람에게 다시 설 자리를 허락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우리 사회가 내리는 대답입니다. 황영웅의 노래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약입니다. 약은 완벽한 사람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픔을 아는 사람이 만든 약이 더 깊이 스며듭니다. 상처를 아는 목소리, 낮아진 사람의 음성은 공허한 위로보다 훨씬 진실합니다. 그의 노래가 다시 공중파에서 울린다면 그것은 한 개인의 복귀가 아니라 회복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법정의 판사가 아닙니다. 완벽을 요구하는 신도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이웃입니다. 이웃에게 필요한 것은 영원한 낙인이 아니라 변화할 기회입니다. 황영웅이 다시 노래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것은 그의 잘못을 잊자는 것이 아니라 그의 변화를 지켜보겠다는 약속입니다. 부디 노래를 노래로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부디 한 사람의 인생을 한순간으로만 판단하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황영웅 가수를 살린다는 것은 결국 우리 사회가 얼마나 따뜻할 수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증명하는 일입니다. 노래는 사람을 대신 살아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살아가게 할 수는 있습니다. 황영웅의 노래가 다시 누군가의 하루를 버텨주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우리 모두의 호소이자 전부입니다.